고린도전서 3장 10절부터 15절까지 이 같이 읽어볼까요? 네. 자, 찾았습니까? 자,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우기를 조심할지니라. 그죠? 예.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줄 자가 없으니 이 터는 뭐라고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 그렇죠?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에 세우면 각각 공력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력을 밝히리니, 이 그날이 뭡니까? 심판날이에요. 불은 뭡니까? 심판을 의미합니다. 1차적으로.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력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이니라. 최후의 심판을 얘기합니다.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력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공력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렇죠? 나오죠? 내가 제가 드린 말씀이에요. 근데 우리에게 가장 큰 위로와 격려의 말씀이 바로 뒤에 나옵니다. 같이 읽을까요? 그러나 자기는 구원을 얻되 불 가운데서 얻은 것 같으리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저를 한번 보세요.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에 끊임없이 야, 심판 날이 있다. 영원한 천국이 있다. 이렇게 계속 우리가 배웠죠. 자, 그러면 언젠가는 심판이 있을 것이다. 바꿔 얘기하자면 내가 언젠가는 죽을 날이 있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렇죠? 나는 언젠가는 죽습니다. 그게 심판이에요. 육신이 죽는다는 것은 말하자면 심판이에요. 자, 심판의 불이 왔을 때 <clears throat> 내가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아무것도 한 게 없어. 예수 믿는다 하면서도 겨우 교회 뭐 일주일에 한 번 간 거밖에 없고 뭐 어영부영 신앙생활 했는데 나 어떡하냐? 난 그냥 지옥 가냐? 아닙니다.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그러나 자기는 구원을 얻되 불 가운데서 얻은 것 같아요. 자, 이게 야, 여기 불 나니까 조심해. 조심해 했는데 이 사람이 아니, 뭔 불이야. 홀라당 벗고 목욕탕에 들어갔다 칩시다. 근데 목욕탕에 불이 났어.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홀라당 벗고 뛰쳐나와야지. 벗은 몸으로 뛰어나온다. 그게 발가벗은 구원이다 이거예요. 부끄러운 구원이다. <laughs> 부끄러운 구원이다 이거예요. 우리는 다 부끄러운 구원을 확보하고 있는 자예요. 그렇죠?
아멘.
그러나 그것만 하면 부끄럽죠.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와 의에 선다는 것은 하나님의 의와 거룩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능력을 권능을 나타낸다 이거예요. 우리가 만나는 어떤 사람에게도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가 쫙 나간다 이거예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한다 이거예요.
아멘.
내가 뭘 할 때, 이 말씀을 깨닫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할 때, 아니 되고 안 되고는 상관없어요.
아멘.
하려고 노력만 하시면 돼. 그러면 그 노력하는 그 마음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한다 이거예요.
제가 그동안 그 수많은 고통과 환난 속에서 신앙을 키워왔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뭔가를 구할 수가 있어요. 주시면 감사하고 안 주셔도 감사하고 이 과정까지 왔다니까. 얼마나 공력이 왔답니까? 나중에 오늘 3장에 나옵니다. 10절에. 심판의 불이 떨어졌는데 어떤 사람은 금과 은으로 집을 지었고 어떤 사람은 나무나 풀과 짚으로 지었대요. 심판이 뭡니까? 불이 왔을 때 이걸 확 다 타버려. 지푸라기 지은 집이, 나무로 지은 집이 안 탈 도리가 있나요? 근데 금과 은으로 지은 집은 어떻다? 짱짱하다. 저 천국은 뭘로 구성되어 있다고요? 보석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상징이에요. 우리가 금과 은에 예수 그리스도의 기초라는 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집을 지어라는데 기초석 얘기 에베소서 2장 20절에 나와요. 예수 집을 지을 때 기초석을 놓잖아요. 그 기초석이 어떤 기초석이냐에 따라서 이 집의 성격이 딱 달라져 버려요. 그렇죠? 기초석을 보면 이 집의 품격이 나타나는 거거든. 안 그렇습니까? 개집 짓는데 무슨 뭐 화석을 밑에 놓습니까? 아니잖아요. 대강 놓잖아, 대강. 그게 개집이지. 불에 타는 집이라고요. 나무집이잖아. 근데 우리가 짓는 집은 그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반석으로 지은 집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황금 찬란한 금은 보석에 딱 놓여지는 거예요. 이제. 그 위에 내가 보석으로 쌓아야 됩니다. 이렇게. 그죠? 그게 뭐예요? 세상적인 거 아니다 이거예요. 하나님에 속한 영과 진리에 속한 모든 것, 거룩한 것, 그런 걸로 짓는 집이야 진짜 집이다 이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럼 그걸 못 짓고 개집 짓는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 그럼 구원 못 받느냐? 아니에요.